언젠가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아? 이 세상의 주인공은 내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 말이야. 어렸을 적부터 나를 키워주신 부모님, 십수년간 단짝 친구인 너, 그리고 이 귀여운 달콤이까지 하나같이 나를 위해 연기하고 있는 연기자들인 거지.
야, 너 언제부터 알았어? 아, 네가 이 사실을 알면 안 된단 말이야.
어? 지, 진짜였어? 진짜 너 연기자 맞지? 어쩐지 그럴 줄 알았다니까.
아, 우리 철수 벌써 나이가 계란 한 판 서른 살인데 아직도 그런 생각을 진지하게 하고 있다니.
어, 어 뭐야? 아니야?
철수야, 네가 너 스스로를 사랑하고 아끼는 건 참 좋은 현상인데 이 정도면 자의식 과잉이야. 아는 정신과 의사 선생님 있는데 소개시켜줘?
아이, 됐어. 아이, 그냥 그런 생각 한번 해볼 수도 있지. 뭘 그래.
야, 근데 달콤이 쟤 뭐 먹고 있냐? 사료 줬어?
아니, 아직 밥 시간 안 돼. 아, 야, 야, 그거 내 스마트폰이잖아. 아이씨, 완전 망가졌네. 야, 민식아, 폰 좀 잠깐만.
아, 안 돼!
어? 당근과 채찍 작전 실행? 이게 뭐야?
아, 그, 그, 그게 그니까 어, 아, 이따 마트에서 사야 될 것들 적어놓은 거야.
마트에서 채찍을 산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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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채찍 좀 살 수 있지? 왜? 뭐? 안 돼?
이런 변태 자식, 너 그런 취향이었구나. 사, 사, 사장님 부르셨어요?
김철수!
예? 예?
김철수!
아, 예, 예? 왜 자꾸 부르세요?
김철수!
아, 아, 사, 사, 사장님, 어제 대머리 사장놈 꼰대질 오지네라고 보낸 건 사실 친구한테 보내려고 했던 건데 사장님께 실수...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아니, 그거 말고 청소!
아, 아 지, 죄송합니다. 사장님 가족 사진에 묻은 건 절대 라면 먹다가 실수로 국물에 빠뜨려서 물로 지우다가 그런 게 아니라 제 피땀 눈물...
아주 잘했어! 훌륭해!
에? 에?
우리 피씨방에서 나던 쾌쾌한 냄새가 싹 사라졌어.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아, 사실 이건 제가 한 게 아니라 제 전타임에 있던...
아, 자자, 수고했어. 이거 보너스야. 오늘 가족들이랑 맛있는 저녁 식사하라고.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니, 사장님.
철수야, 잘 지내지? 오빠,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아요? 선배님, 만우절 장난이 아니라 저 진짜 선배님 좋아해요.
철수 형, 나 사실 형을...
평소 시계로만 쓰던 내 핸드폰에 웬일로 메시지가 이렇게 많이 와? 갑자기 일이 너무 다 잘 풀리니까 뭔가 이상한데? 내가 쓰고 있는 이 소설처럼 진짜 이 세상은 나를 위해 만들어진 거 아니야?
당신이 맨날 괜찮다 괜찮다 하니까 애가 저 모양이지. 나이 서른 된 녀석이 말이야.
그게 왜 내 잘못이야? 당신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어!
뭐? 내 책임? 이 사람이?
아, 아 아빠, 엄마, 아, 왜 싸우고 그러세요?
김철수, 너 이리 와봐. 이제 나이 서른인 놈이 아직도 직장 하나 못 구하고 부모님 집에 얹혀 살면서 매일 피씨방이나 다니는 게 할 짓이야?
아, 아니, 아빠, 피씨방에 게임하러 다니는 게 아니라 공모전 준비하면서 생활비 버는 거예요. 곧 있으면 저 작가로 데뷔할 거라니까요?
작가? 작가? 네 친구들은 다 취업하고 결혼해서 애가 있는 녀석도 있는데 아직도 그 꿈을 못 버렸다고? 정신 차려 이 녀석아. 이 각박한 세상에서 현실을 좀 보란 말이야.
하, 그래. 이 세상의 주인공이 나라면 공모전 합격은 진작 되고도 남았겠지. 김철수, 맨날 그렇게 꿈속에서만 살래? 아빠 말대로 꿈에서 깨고 현실을 봐야지 이젠. 어? 뭐야? 데, 데자비? 아니야, 데자비랑은 느낌이 달랐어. 꿈에서 깨고 현실을 봐야지라고 말했더니 어?
철수야, 철수야 뭐하니?
아, 아, 철수야.
문 열어봐.
아, 아까 아빠가 너무했다.
철수야!
아, 미안하다. 아, 문 좀 열어봐.
아, 그러게 왜 꿈 얘기를 해서 일을 망치냐고.
에, 내가 일부러 그랬어? 어떻게든 꿈속에 잡아줘야 한다니까 나도 모르게.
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 뭐야? 갑자기 바, 바닷가?
철수야, 여기 기억나지? 너 방학 때마다 이 바닷가에 와서 캠핑하고 그랬잖아.
아, 그, 그렇긴 한데 어떻게 갑자기 어? 저건 뭐야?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급작스럽게 배경을 바꾼 적이 없었잖아.
지금 철수가 꿈을 떠내려고 하고 있대. 최대한 현실같이 만들어서 꿈인 걸 못 알아채게. 어, 여, 여길 보고 있어. 숨어, 빨리 숨어.
영희야, 저게 뭐야? 저 사람들이 누군데 내 이름을... 아! 영희? 네가 갑자기 왜 우리 집... 아, 아니, 바닷가에... 아, 아니, 뭐, 뭐, 뭐야? 아, 뭔데 갑자기 이거? 요즘 불안하다 했는데 기어코 일을 이렇게 만드는구나. 어? 다, 달콤아, 너 말을 할 줄 알아? 원래대로라면 개가 사람처럼 말을 한다 해도, 방문을 열었더니 바다가 펼쳐진다 해도 어색함을 느끼지 않아야 하지. 지난 삼십 년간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 이게 도대체 아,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아, 내가 꿈을 꾸고 있나? 야, 현실이 아닌가?
그만, 그만해. 이러다가 세상이 무너지겠어.
아, 안 돼, 안 돼.
김철수, 네가 한 번만 더 꿈과 현실을 동시에 얘기한다면 넌 잠에서 깨어나. 이 세상은 사라질 거다. 입 조심해. 에, 그니까 지금 이건 꿈이고 현실...
입 조심.
아, 미안. 그러니까 꿈이 아닌 세상에서 난 지금 자고 있단 거지? 너흰 정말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들이고. 그럼 이제 일어나야지. 삼십 년이나 자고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저 너머에 네가 잠에 빠져서 이쪽 세상에 넘어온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어? 그, 그야 피, 피곤해서? 피곤하면 잠을 자잖아. 잠자면 꿈을 꾸는 건 당연한 거고. 당연하다고? 넌 지금 이곳으로 도피해 온 거야. 저쪽 세상은 말할 수 없을 만큼 참혹하니까. 지금 깨어나봤자 넌 다시 잠에 빠지려고 하겠지. 하지만 지금 여기에 있는 네 가족, 나, 그리고 이 모든 세상은 사라지게 되고 넌 절대 꿈을 꿀 수 없을 거야. 그래요. 괜히 깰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사시죠. 꿈개발부 장관으로서 철수님의 인생 난이도를 조금 하향 조정해서 일 년 내로 건물주의 삶을 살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 철수야. 매일매일 나랑 데이트하면서 살자. 어? 철수야, 깨어나지 마.
내가 지금 깨어나면 이 모든 세상이 사라져버린다. 상관없잖아? 어차피 꿈인데. 꿈속에서 즐겨봤자 뭐해. 현실이 아닌걸. 어차피 네가 저 너머에 있는 세상에서 느끼는 모든 감정과 감각들은 뇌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일 뿐이야. 꿈속에서 느끼는 것이나 현실에서 느끼는 것이나 똑같은 거라고. 어?
내 생각을 어떻게? 여긴 꿈속이다. 모든 게 가능하지. 이런 엄청난 세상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배신하고 저쪽으로 넘어갈 생각은 죽어도 하지 마. 그래, 어쨌거나 꿈은 꿈이야. 난 현실로 가겠어.
안 돼.
김철수, 안 돼.
철수야, 다른 꿈에서도 꼭 좋은 친구로 만날 수 있으면 좋...
김, 민씨가.
철수야, 지난 삼십 년간 너의 부모라서 힘들 때도 많았지만 정말 행복했단다.
어, 엄마, 아빠. 아, 아, 다들 미안해. 그래도 난 꼭 현실이 보고 싶었어. 그, 근데 여긴 어디지? 왜 몸이 안 움직여? 몸이 너무 무거워.
선생님, 방금 우리 철수 손가락이 움직인 것 같은데요?
예? 그럴 리가요.
잘못 보신 걸 겁니다, 어머니. 자, 이제 김철수 환자 안락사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 아, 안락사라니. 그, 그게 무슨 소리야? 저, 저기요! 여기 나 살아있어! 아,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해외여행 갔다가 마지막 돌아오는 날 돌아오기 엄청 싫고 계속 거기서 살고 싶은 생각 든 적 있지? 그때 마냥 더 이상 일 안 해도 되고 계속 여행지에서 먹고 놀고 쉬게 해준다고 하면 싫다고 할 거야?
어, 아니, 당연히 좋다고 하겠지.
바로 그거야. 네 꿈은 해외여행지보다 더 현실적이라고.
내, 내 꿈이 더 현실...
야, 야, 말, 말 조심해.
아, 미, 미안. 그래, 아, 알겠어. 그럼 나 여기서 살게. <laughs> 아, 신난다. 야, 진작 꿈인 거 알려주지 그랬어. 그럼 괜히 힘들게 알바하고 취업 걱정 안 해도 됐을 건데.
적당히 즐겁고 인생의 쓴맛도 있어야 네가 현실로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지.
야, 근데 너 혼자 날 수도 있는데 굳이 날 타고 가야 되냐? 어, 달콤아, 타고 싶어. 자, 전속력으로 집까지 가자! 꿈개발부 장관은 더 이상 돈 걱정, 미래 걱정 없는 안락한 삶을 제안했지만 난 그 제안을 거절하고 꿈작가가 됐어. 아무리 꿈이라지만 인생이 너무 편하면 재미없을 것 같더라고. 내 인생의 주인공이 나였단 걸 알게 된 김에 지금은 이렇게 내가 살고 싶은 삶을 대본으로 쓰고 꿈개발부에 보내서 하루하루를 영화 주인공처럼 살아가고 있어. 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만약 너라면 둘 중 어떤 삶을 살아갈래? 꿈 같은 현실, 현실 같은 꿈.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빨간 토마토의 다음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구독과 알림 설정입니다. 구독은 지금 보이고 있는 저 채널 아이콘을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알림 설정은 밑에 있는 종 모양을 한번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을 뭐 봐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지금 옆에 추천 떴는데 저 영상들은 어떨까요? 둘 다 재밌어요. 아무거나 보면 돼. 그치?